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오늘도 이렇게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벌써 음봉만 4개가 나왔고요. 주가가 8만원도 못 지키고 심지어 79,000원도 못 지키고 78,900원으로 끝이 났어요. 장중에는 다소 반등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은 결국에 이렇게 78,900원에 끝이 났는데요. 결국에 삼성전자는 반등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왜 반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10만원까지 갈 수 있는지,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삼성전자의 실적과 연관 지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삼성전자 주주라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주가가 85,000원에 있을 때 51%의 수익률이었으니까 지금 대략적으로 43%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주가가 하락해서 수익률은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빠졌는데 할 필요 없겠죠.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이날이 3월 19일인데 이날 아침 8시 50분에 삼성전자 매수 타점 신청해주신 총 603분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72,500원 아래에서 매수하시라고 매수 신호 문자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서 86,000원까지 올라갔었죠. 오늘도 여러분들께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정확하게 예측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삼성전자 향후 실적을 먼저 살펴볼게요. 이미 1분기는 잠정 실적을 발표했죠. 확정 실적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1분기 실적은 이제 다 끝난 거고요. 앞으로 2분기 그리고 전체적으로 올해 24년 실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료는 바로 어제 IBK 투자증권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른 내용인데요. 작년까지는 매출이 258조였지만 올해 288조, 그리고 내년에는 293조, 그리고 마침내 2026년에는 300조를 넘어서 328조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영업이익을 보시면요. 작년에 아시는 것처럼 6조 원을 기록했지만 올해는 무려 31조 원이 예상이 되고요. 내년에는 41조, 그리고 2026년에는 56조 원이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증권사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과연 여기서 더 하락할 것인가, 아니면 설령 하락할지라도 얼마까지 반등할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들 한 번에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성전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차 증권에서 발표한 삼성증권의 예상 실적이에요. 올해 실적 312조 원, 그리고 25년에 365조, 그리고 26년에는 385조 원입니다. 지금 IBK에서는 26년도부터 300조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봤는데 현대차에서는 바로 올해부터 300조 원 매출을 넘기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어느 증권회사가 맞을지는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중요한 부분은 삼성전자의 실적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도 같이 살펴봐야 되겠죠. 24년 올해 예상 영업이익은 37조 원입니다. IBK는 31조 원으로 봤는데 훨씬 더 현대차가 크게 보고 있죠. 그리고 영업이익이 내년부터는 40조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44조 원, 45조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45조 원까지 가게 된다면 또는 44억만 돼도 22년도 최고 수치였던 43조 원을 뛰어넘어서 엄청난 큰 이익을 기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비타 역시 큰 수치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단은 증권사 두 곳의 실적을 보여드렸는데요. 실적이 앞으로 이렇게 증가를 한다면 삼성전자 주가 이 정도 빠진 거 아무것도 아니죠. 오히려 주가가 밀리면 솔직히 만약에 정말 이번에 최악의 상황이 와서 중동에서 문제가 더 터져서 주가가 여기까지 온다면 정말 우리가 가용한 모든 자금을 다 투입해서 매수를 해야 되겠죠.
앞으로 실적이 이렇게 엄청나게 증가하니까요. 물론 그런 상황은 발생하기 어려울 것이고요. 대략적으로 이 구간에서 이제 대략 77,000원, 78,000원 이 구간에서 저점을 찍고 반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방금 보여드렸던 실적을 기대로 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오겠죠. 현재 25년도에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26년까지도 훨씬 더 그 시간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생성형 AI, 인공지능 반도체가 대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반도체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삼성전자 주가 밀린 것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오히려 상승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이니까 오히려 이번 조정을 마치고 N자 파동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전 고점 이 부분까지 내려왔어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조정이니까 우리 주주분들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으시고요. 실적만 믿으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저 역시도 지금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는데 최소 10만원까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제가 얼마에 팔 건지 결정을 하게 되면 제 유튜브 채널에 얼마에 팔겠다라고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를 매수하시고 싶어 하시는데 저번처럼 박프로님 저희도 매수 신호 문자 보내주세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번에 한 번 더 내려오면 삼성전자 저가 매수 타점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삼성전자 매수 타점 전해드리고요. 동시에 목표가도 제가 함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어요. 조기에 마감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요. 삼성전자를 사고 싶은데 어디에서 사야 할지 모르겠다. 그리고 바빠서 주식창을 잘 못 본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저번에 정확하게 저점 잡아서 문자 보내드렸죠. 이번에도 제가 정확하게 저점 잡아서 보내드릴 거니까 희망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삼성전자 오늘 제가 향후 실적 보여드렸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삼성전자 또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